여러분, 한국의 칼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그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칼이 떠오르죠. 한국, 그 다음에 뭐 사인검 이런 거 떠오르죠. 사인검은 범인자가 들어가는 날 만든 칼입니다. 인년, 인월, 인일, 인, 인시에 만든 칼이죠. 사악한 기운을 막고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임금님이 만들어서 뭐 관찰사나 통제사 뭐 이런 사람들한테 하사하기도 하고 종친에게도 주기도 하고 공신에게도 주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조선하면 환도입니다. 띠돈이 있습니다. 허리에 찹니다. 그래서 띠돈은 둥근 고리가 두 개 있고 끈이 있고 여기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봉이 있고 유용한 거죠. 칼자루, 검집에 이게 고리가 달려 있고 혁띠가 있어서 찬다, 허리에 찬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털이 차고, 보통 때는 칼자루가 뒤로 가게 이렇게 저 앞으로 가게 이렇게 뽑을 때는 앞으로 가게 있다가 활을 쏘야 되면 걸리적거리니까 뒤로 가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 띠돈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거든요. 그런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환도의 또 하나의 특징은 둥글 환자, 이 환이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코등이가 둥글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장식, 두석 장식이 굉장히 아름답고, 음, 유, 유수구멍이 리벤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거.
이 구멍은 왜 그 뚫려 있는 건가요?
어, 선배, 칼자루 속에 들어가는 그 쇠하고 손잡이가 분리가 되지 않게 막아, 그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보통 일본 칼들에 보면은 그 맥국이라고 해서 핀을 두 개 박는 것도 있고 하나 박는 것도 있습니다. 그죠? 일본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본 것은 이렇게 핀을 박아서 칼 손잡이와 칼자루와 검신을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조선 것은 처음에는 리벤 모양으로 이렇게 했어요. 뺄 일이 잘 없죠. 한번 박으면.
예.
근데 일본 사람들이 이거 뭐 빼서 수리도 하고 뭐 이렇게 손잡이도 닦고 이렇게 하면서 조선은 그냥, 근데 사실상 손잡이 이거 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홍조소화라고 긴 천이 매달리는데 이것은 왜 있느냐? 처음에 시작은 칼을 자꾸 잊어먹고 말 타고 다니고 하니까 에, 문종 때 왕의 지시로 전부 이걸 다뤄라. 그래서 매라. 그 칼자루에 손이 떨어져 말 타고 할 때 기병이 칼을 놓친 일이 없도록 하고 또 칼집도 잊어먹지 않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그냥 천으로 몇 가닥 이렇게 하다가 나중엔 이 모양새 하나 매듭을 넣어서 칼의 품격을 높인 거죠. 이게 굉장히 아름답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칼자루 검집은 가오리피, 사어피, 뭐 상어피를 쓴 것도 있고요. 이건 지금 그 가오리피인데 우리 기록에는 상어피 이런 걸 쓴 것입니다. 여기도 이제 가오리피로 했는데 에, 미끄럽지 않아서 좋죠.
어, 이게 그럼 가오리 가죽을.
네네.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 붉은색으로 넣은 홍조를 띠는 어피를 만들 수도 있고, 색칠을 넣, 요 녹색 어피 여기서 박물관에 있는 걸 똑같이 만드는 겁니다. 이 코등이는 고증으로 보면 통일신라 때 나타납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직도인 환도 대도가 있었고 이 코등이라는 건 없었는데, 에, 석굴암이나 불국사 석가탑을 정리할 때 칼이 나왔는데, 물론 직도이면서 환두가 없어지고 여기에 코등이가, 둥근 코등이가 있는 칼이 나왔습니다. 이 코등이의 역할은 에, 칼을 잡았을 때 상대와 전투를 할 때 칼날이 타고 내려와서 내 손을 다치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고, 나도 잡기가 이제 유리하고 또 발납도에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코등이가 없으면 잘못 손 굉장히 많이 다쳐요. 이것은 지금 일본에서 나온 책자인데 도장구 중에 표, 코등이를 얘기합니다. 저바를, 우리 말하는 코등이 일본 말하는 저바인데, 우리 속담에 표리부동하다는 말이 있어요. 표리는 반드시 코등이 앞을 표라고 하고 뒤를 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등이를 만들 때는 앞 모양, 뒷 모양이 반드시 달라요. 똑같지가 않아요. 자, 여기 예를 들어 여기 보죠. 여기 이 모습하고 이 뒷모습이 다릅니다.
아, 그러네요.
예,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앞뒤 모양을 찍어놓은 거예요. 자, 여기도 여기 모습, 여기 모습하고 여기 모습이 다르죠. 다르죠. 그 속담에 표, 앞에 표죠. 뒤에 리, 표리부동하다. 에, 어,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는 이게 무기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미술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칼 한 자루에 모든 미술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에, 칼날을 미술도검, 우리와 개념이 좀 다르죠. 우리도 많이 바뀌었지만 칼 하나를 굉장히 아름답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 이 차 대전 후 일, 미국이 일본 군정을 할 때 칼을 못 쓰게 전부 뺐었어요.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칼을 계속 보존하려고 뭐라고 말했냐면 이것은 무기가 아니고 미술품이다. 만들게 해줘라. 그래서 굉장히 칼을 많이 만들었어요.